안녕하세요 여러분, aeroplaneandmotorweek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술 헬기, 바로 2026년형 KAI 경공격헬기 LAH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내 방위산업이 자랑하는 이 기체는 한국군의 기동력과 화력을 동시에 강화하기 위해 개발된 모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KAI LAH는 첫인상부터 아주 컴팩트하면서도 공격적인 이미지를 줍니다. 전면부는 공격 헬기의 전형적인 날렵한 노즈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투명 캐노피는 조종사와 사수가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게 크게 설계되었습니다. 기수 하단에는 고정식 20mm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것만 봐도 단순한 정찰 헬기가 아니라 본격적인 전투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동체 전체는 슬림하면서도 균형 잡힌 라인을 가지고 있어 속도와 기동성을 강조하는 디자인입니다. 양쪽에는 소형 hardpoint가 마련되어 로켓 포드, 대전차 미사일 등을 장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아파치나 타이거 같은 대형 공격 헬기보다는 훨씬 가볍고 날렵한 느낌을 주지만 외관에서 풍기는 위협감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경공격 헬기답게 공간은 크지 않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조종석은 전통적인 tandem 방식, 즉 앞뒤로 조종사와 사수가 앉는 구조입니다. 앞좌석은 주로 무장 운용을 담당하는 사수석이고 뒷좌석은 기체를 직접 조종하는 조종사가 앉게 됩니다. 내부에는 최신식 디지털 계기판과 다기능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서 모든 비행 데이터와 전장 상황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HUD와 터치 패널 방식이 혼합되어 있어 전투 중에도 빠르고 정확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좌석은 군용 헬기답게 단단한 구조이지만 장시간 임무를 위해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특히 방탄 캐노피와 좌석 하부의 보호장치 덕분에 조종사와 사수의 생존성을 최대한 확보했습니다. 또한 조종석 내부의 레이아웃은 기존 AH-1S 코브라 헬기를 운용하던 조종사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한국군의 운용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죠. KAI LAH는 1000마력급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해 최고 속도는 약 시속 300km, 항속거리는 400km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덩치가 큰 대형 공격 헬기들에 비하면 성능 수치가 낮아 보일 수도 있지만 LAH의 강점은 바로 기동성입니다. 산악지형이 많은 한반도의 특성을 고려해 좁은 지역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고 저고도 침투 비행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무장 성능 역시 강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20mm 기관포는 기본 장착 무기이고 필요에 따라 로켓포드, 대전차 미사일 또는 공대공 미사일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형 무기 체계와의 호환성을 고려해 국산 미사일과 연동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 덕분에 소규모 기갑 부대 제압, 근접 항공 지원, 그리고 제한적인 대공 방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첨단 항전 장비입니다. Helmet mount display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종사가 고개를 돌리는 것만으로 목표를 지정할 수 있고, 전방 감시 장비와 적외선 센서가 통합되어 주야간, 악천후 구분 없이 작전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전자전 대응 장비와 flare, chaff 발사기가 내장되어 있어 생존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LAH는 한국군의 노후 공격 헬기인 AH-1S를 대체하기 위해 도입되는 만큼 비용 효율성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 대당 예상 가격은 약 250억 원에서 300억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아파치 가디언 같은 대형 공격 헬기보다 훨씬 저렴하지만 임무 효율성에서는 특정 영역에서 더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결국 대규모 전면전보다는 국지전, 대테러, 기동군 지원 같은 역할에 최적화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KAI 경공격 헬기 LAH는 크기는 작지만 성능은 강력하고 가격 대비 효율성까지 갖춘 한국군의 새로운 전술 자산입니다. 외관은 날렵하면서도 공격적인 매력을 보여주고 내부는 최신 디지털 시스템으로 무장했으며 성능은 산악지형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고 가격은 합리적인 수준으로 책정되었습니다. 한국군의 작전 환경에 딱 맞는 맞춤형 헬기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준비한 2026 KAI LAH 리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실제 전장에서 이 기체가 어떤 활약을 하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aeroplaneandmotorweek은 최신 무기와 차량, 항공기 리뷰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